삼성출판사를 좀 가져왔습니다.
아, 이제는 좀 <laughs> 이익 실현이 필요한.
그렇죠.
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어요, 사실.
이제는 맞습니다. 이 아기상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상당히 빌보드 차트에도 올라가고 제가 일상생활에서도 음식점을 갔을 때 이 부모님들이 자녀분들한테 보여주시기도 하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오른 거에 대해서는 저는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. 맞아요.
하지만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삼성출판사가 오른 이유에 대해서 이 일반 투자자분들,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삼성 계열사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삼성이랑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. 그냥 이름만 삼성인데 이 삼성 출판사니까 이 삼성에서 투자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, 그래서 이 아기상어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하지만 좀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물론 이 신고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끌고 가보겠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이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보다는 이미 추가 급등이 나온 이후에 들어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어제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모두 다 수익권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시점에서는 한번 차익 실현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역시나 이제 단기 급등주로 매매할 때는 5일선 이탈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지금 현재 5일선 부근이 직전 고점과 상당히 좀 중요한 지지라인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5일선까지 이탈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차후에 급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소나기는 피해 가셔야 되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